<laughs> 아니, 뻥 터지는 거 아니에요. 걱정하지 마요.
안녕하세요, 된다.
안녕하세요, 머쌈입니다. 이 안에 뭐가 들어있나요?
<laughs>
<laughs> 아까 얘기한 거 얘기해 보세요.
스테프사우루스.
스테포사우루스요? 한번 있나 볼까요? <laughs> 짠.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이건 바로 스트레스 볼이라는 거예요. 자, 열어보세요. 머쌈이 보여줄게요. 어떻게 하는지.
<laughs>
<laughs> 벌써 알았군요.
이게 뭐예요?
<laughs>
이렇게 하면 뭐 어떻게 돼요?
그냥 그렇게 막 누르면서 스트레스를 푸는 거예요. 우리 뉴욕이 어린이집 다니느라고 스트레스 많이 쌓이죠? <laughs> 그건 아닌가요? <laughs> 자, 쭉. 냠냠냠냠냠. 입에 대지 마세요. <laughs> 우와, 이거 청포도예요.
이것 좀 봐봐요.
오, 이거는 뭐죠?
이거는요?
<laughs> 청포도밖에 없는데요. 이거는 석류. 우와,
이거는? 레몬 같아, 레몬.
이거는 네, 레몬. 이야. 자, 이거를 저희가 화면으로 크게 보여드릴게요. 자, 저희가 이제 이거 하나씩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최대 몇 개까지 과연 손에 쥐고 할 수 있는지도 보여드리고, 안에 터트리면 뭐가 나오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오, 우와. <laughs> 난입.
우,
뉴욕이 난입. 아니, 그렇게 가까이서 하면 안 나와요.
우,
좀 밑에서 해야 돼요, 이렇게. 우와, 밑으로, 밑으로.
우와,
오, 우리 뉴욕이도 잘하네요.
우. 풍선이야, 이건.
네.
풍선?
밑으로, 밑으로, 밑에서. 네. 우와.
어떻게 터뜨리지? 어떻게 터뜨려요?
이따가 한번 터트려 보여요. 뭘로 터트릴지는 생각해 봐야죠. 진짜 이게 왜 스트레스 볼이냐면은, 이렇게 보고 있으면은 <laughs> 누르는 재미가 있어요. 그러면서 스트레스가 해소가 되는 것 같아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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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이거 다 내 거야.
머쌈도 줘요.
안 돼, 안 돼.
머쌈은 손이 크니까 한 손으로 하고, 우리 뉴욕이는 두 손으로 해볼 건데요. 자, 처음에는 하나로 하고, 그 다음에 두 개, 그 다음에 세 개, 네 개. 과연 누가 더 많이 스트레스볼 성공하는지 한번 보여줄게요. 자, 그럼 앞으로 내밀어서 쭉. 네, 1차는 서로 성공. 자, 하나 더 추가합시다. 아, 두 개 해야 돼요, 이제. 녹색 할 거예요?
오! <laughs> 자, 그럼 이번에는 머쌈 한 손으로, 우리 뉴욕인 두 손으로, <laughs>
리모컨.
머쌈 다시 도전! 이게 동글동글해서 미끄럽네요. 오, 머쌈도 다시 성공했습니다. 자, 이제 3개로 도전합시다. 3개.
세 개?
3개를 지어야 돼요. 아하. 자, 하나, 오, 뉴욕이 성공, 머쌈도 성공. 자, 이번에 이제 4개로 합시다. 오, 4개 좀 힘든데요? <laughs> 자, 뉴욕이, 네.
아, 잠깐만요.
<laughs> 이게 쉽지가 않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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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들 안 되는데? <laughs>
아, 나도 힘들어. 손 아파, 손 아파.
힘들어요? 손 아파요. 머쌈은 과연 4개! 머쌈은 성공인데? 포도 완전 많이 열었어요. 성공! <laughs>
아, 나도, 나랑 같이, 잠깐만요.
네. 자, 한 손에 2개씩. 아니면 두 손을 모아서 하세요. 네. <laughs> 앞으로 쭉! 힘들어요? 네. 자, 그러면 이제 머쌈이 8개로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
8개?
네, 이번엔 두 손을 이용해서. <laughs> 됐나요? 성공했나요? 에? <laughs> 두 개가 아직 미흡하다. 오, 성공한 것 같습니다. 오, 주렁주렁 열었어요. 풍년이네요. <laughs> 자, <laughs> 뉴욕이가 하나씩 넣는 거 쭉. 오, 쏙쏙 들어간다. <laughs> 삐져나오나요, 자꾸? 오, 얘 터지겠다. 오, 갑자기 커졌어, 커졌어. 어떻게?
어떡하지? 안 되겠다.
<laughs> 다른 거 넣어요, 우선. 다른 거 넣어. 오, 오, 다른 거 넣으니까 점점 더 커져요.
안 돼, 안 되는데.
<laughs>
다시 내려가게 해줘요.
쭉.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어떤 애를 터트릴지 하나씩 넣어서 골라보도록 할게요. 쑥, 쑥, 오, 오.
오! 이랑 얘랑.
4개가 다 커져버렸어. 오, 3개. 자, 후보를 2개로 줄입시다. 오, 둘 중에 어떤 애가 들어갈지. 자, 들어가는 애는 살아남는 거예요. 오, 오, 얘가 들어간다. 얘 들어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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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당첨. 자, 이 아이를 <laughs> 터트려 보도록 할게요. 볼록볼록. 자, 아니, 뻥 터지는 거 아니에요. 걱정하지 마요. 머쌈도 이거 처음 해보는 거라서 뭐가 나올지 모르겠네. 엥? <laughs> 이게 뭐예요?
엥?
엥? 안에는 액체 괴물이 들어있었군요.
액체괴물?
오, 네.
<laughs>
<laughs> 무서운 거 들어있는 줄 알았어요?
액체괴물.
자, 여기 안에는 풍선인 줄 알았는데 풍선은 아니고 약간 고무공 비슷한 걸로 안에다가 액체 괴물을 넣었네요. 자, 그러면 저 다음에 요거 한번 만들어 봐도 될 것 같아요. 액체 괴물을 풍선 안에, 저희는 이제 풍선 안에 넣어서 요런 망을 구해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